안녕하세요. 고객에게 언제나 행복과 믿음을 전달하는 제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부산시와 김해시가 유치 중인 동북아 물류 플랫폼 예상 지역의 농지로 투자가치 높은 농지 세 필지를 급매로 소개합니다. 동북아 물류 플랫폼 사업은 김해시 칠산동, 화목동, 전하동, 부산 강서구 일대 팔백오십만 평에 현재 기본계획 용역 중인 가덕도 신공항 배후도시 개발 사업으로 정부의 가덕도 신공항, 진해 신항 조성에 따른 트라이포트 체계 구축으로 물류 인프라 확대 및 물류 배후 부지 조성의 필요성이 대두됨에 따라 최적의 여건을 갖춘 김해시의 전자상거래 물류유통단지, 국제물류단지, 알이 백 산단, 알앤디 연구시설, 주거시설 등 융복합도시인 동북아 물류 플랫폼을 국책사업으로 유치 중에 있는 사업입니다. 현재는 올해 유월부터 내년 유월까지 동북아 물류 플랫폼 기본계획 용역이 진행 중에 있는 사업입니다. 급매로 나온 세 필지 모두 동북아 물류 플랫폼 조성지 내에 위치한 농지로 동북아 물류 플랫폼 사업이 유치되면 이 일대의 농지의 자산 가치는 증대될 것으로 기대되는 농지입니다. 농사 직접 지으면서 자산 가치를 높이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동북아 물류 플랫폼의 최적지는 어디입니까? 부산 창원을 배후로 경남의 중심에서 동북아 물류 인프라의 핵심 거점으로 떠오르는 최적의 입지. 공항과 철도, 고속도로를 갖춘 사통팔달, 우수한 접근성으로 주목받는 최적의 광역교통망. 수도권 집중 성장에 따른 부작용을 해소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초광역권 산업 기반으로 기대되는 최적의 미래 가치. 여기는 동북아 물류 플랫폼의 최적지, 김해입니다. 이 캠페인은 김해시와 함께합니다.
첫 번째 농지의 급매 금액은 사억 삼천육백만 원이고 평당 금액은 사십팔만 원이며 시세는 평당 육십만 원입니다. 김해시 화목동에 위치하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약 구백팔 평의 농지이고 자연 녹지지역 개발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폭 삼 미터 농로에 접해 있으며 현재는 벼농사 중에 있는 농지입니다. 경지 정리가 된 네모 반듯한 토지입니다.
두 번째 농지의 급매 금액은 사억 삼천삼백만 원이고 평당 금액은 사십팔만 원이며 시세는 평당 육십만 원입니다. 김해시 화목동에 위치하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약 구백일 평의 농지이고 자연 녹지지역 개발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폭 삼 미터 농로에 접해 있으며 현재는 벼농사 중에 있는 농지입니다. 이 농지 또한 경지정리가 된 네모 반듯한 토지입니다. 세 번째 농지의 급매 금액은 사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평당 금액은 사십팔만 원이며 시세는 평당 육십만 원입니다. 김해시 전하동에 위치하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약 구백 평의 농지이고 자연 녹지지역 개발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폭 삼 미터 농로에 접해 있으며 현재는 벼농사 중에 있는 농지입니다. 이 농지도 경지정리가 된 네모 반듯한 토지입니다. 동북아 물류 플랫폼 부지로 선정되면 토지 가격이 상승되어 투자 가치가 높은 농지로 투자용 농지를 찾으시는 분이나 차후 가치 상승할 경작용 농지를 찾으신 분은 주변 시세에 비해 급매로 나온 물건이니 많은 연락 바랍니다. 이것으로 투자 가치 있는 화목동의 세필지 농지 급매 물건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안내하겠습니다. 부산, 경남타 부동산 매물도 접수하며 유튜브 광고도 무료로 진행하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